나 자라 한번 갔다 와볼게. 어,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?
얘, 얘, 어, 엄청 많이 있나?
이천삼백구십오 페소?
어. 오만 원, 오만 원.
얼마야? 어, 괜찮다.
진짜 다르네.
이거 너무, 어, 치마, 치마네?
통장에 뭐 오천 들고 다니는 애는 뭐 달라. 아, 통장 오천 있어? 야, 오천만 원이야.
오천 원.
어, 짱하다.
<laughs> 어, 짠.
오천 원에 오만 원 어떻게 사?
어, 바지, 바지 아니야? 바지가 아니네.
진짜요? 열심히 모았잖아. 일한 만큼 모으고, 또 안 쓰고.
먹을 때도 오빠 사달라고. 애들한테 사달라고. 이런 가방 예쁘다.
뭐? 사줘.
약간 지도 같아. 여기 열어, 열어가지고 막. 대답해야지.
오빠, 이거, 이게 더 예쁘지 않아? 아닌가?
망원경 같아.
<laughs> 오빠 예쁜 거 있으면 나 좀 골라줘. 오빠 잘 고르잖아.
내가 좀 돈을 안 내니까. 야, 근데 그런 쇼핑, 그 막, 기념품 살만하겠다. 기념품?
오빠 기념품 이거 어때요? 백?
슈퍼 가야죠, 에스엠.
오빠 여자친구 이거 백 어때요? 자라에서 백 사왔어.
그냥 이거 넣을 거면 그냥 주머니에 넣으라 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냥 주머니에 넣어.
아, 그런 찍지 말고 너무.
왜 이래, 이게 맞아?
진짜.
한 손이어서 못, 못 접어.
아, 왜 이거 왜 꺼? 근데, 알았어.
사람들이 자라 궁금해할 것 같아.
내가 할게.
아니야.
내가 할게, 좋아.
내가 해야 돼.
내가 할게, 좋아.
아니야. 이 오빠.
야, 지금 모르겠어, 진짜. 야, 자기 안 입고 이랬으면 진짜 생각나.
어, 이거 잠깐만. 이거 오빠, 오빠 티 아니야? 오빠 티 미니미로 만든 거잖아.
아니야.
까비.
맞지? 근데 좀 비싸지? 어, 여기는 왜 이렇게 넓어, 자라가?
근데 우리나라
영등포 타임스퀘어보다 더 넓은 것 같은데?
여기서 하나, 거기서 하나 비슷하네. 이거 사라.
어, 야, 할인해.
얼마야?
할인해. 삼천.
아, 근데 내 스타일 아니야. 난 my style.
이거야.
자, 바나나랑 망.
나는 뭐, 우선 내가 살 거는 다 구매해놨거든?
바닷가 왔습니다. 멋있다.
내가 다시 한번 잡아올게.
누구세요? 근데 왜 문을 다 닫았네? 저 오빠 왜 저래? 저 오빠 왜 저래? 저 오빠 왜 저래? 오빠 사진 찍어달래. 아, 오빠 사진 찍어줘.
와, 그림이다, 그림. 바다가. 바다가 그림이다. 그냥 기다리는 거 아니겠지? 아, 힘들어.
딤섬 먹자, 딤섬. 국물이 먹어. 이거 두 시켰어.
배고파요, 배고파요.
맛있을 것 같아. 아유, 아유.
볶음밥 나왔습니다.
야, 진짜 조금.
제, 제 손바닥, 손바닥만 해요.
야, 안 되겠다. 라면 먹자, 가서.
오늘 야식 먹는 날인가 봐.
어, 야식 먹자. 콜라비 가자.
뜨거울 것 같아. 엄청 뜨거울 것 같아. 어때요?
이거 비싸잖아.
여기가 더 비싸지? 다 먹고 one pick 알려주세요. 다 먹어보고. 안 뜨거워요? 뜨겁지? 겁나 뜨겁지?
음.
맛있어? 일 등? 아, 신기하게 생겼다.
어떻게 먹어?
그냥 빵같이 생겼어. 우와. 어때? 맛있어?
소보로야.
홀로?
왜 찍어?
아, 이게 재밌을 것 같아. 유튜브 각인 것 같아.
아니.
내가 생각해보니까.
잘, 잘 잘 법.
어.
잘 먹고 잘 자는 법.
아, 나 이거 찍으면 나 뭔데 이거 못해. 아니, 증거 남기면 안 돼.
오케이.
빨리 꺼라. <laughs>
<laughs> 나 그렇게 바보 아니다.
오케이. 결혼이란 무엇이죠, 오빠?
결혼?
네. 뭐가 달라요?
결혼은 확실히 우리 둘만 생각 뭐 아니 아니야 돈이 아니라 둘이 둘만 생각해서 딱 뭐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.
돈이다. 결혼은 돈이다.
부모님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쪽 부모님도 생각을 해야 되고 가족 간의 결연이니까
아, 막 집의 위치를 정할 때도 가족 간에 뭐, 뭐 어디 위치를 하냐.
그런 것도 있고 이게 어떻게 결혼할 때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 어느 정도 준비할지도 얘기를 해야 되는.
잘 상의해서 조율하면 되잖아. 그 수준에서 맞, 맞게.
우리는 그러면 나는 나는 약간 졸리비 천 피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할 거야.
아웃.
천 피스가 뭐야?
졸리비 치킨 천 개.
천조각 한대요.
뭐 어디 어디다 쓰려고?
결혼식 때.
아, 하객 그
하객들한테 졸리비를 준다.
하객 우리. 예.
졸리비 한 조각 한 조각 주는 거야?
스파게티랑 얌버거 세트로 해가지고.
그래?
얌버거 세트랑.
그
어 괜찮아.
예.
창원오빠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은데.
나쁘지 않아.
아, 그거 내가 봤을 때 다섯 세트 그레이비 소스랑 <laughs>
그 소, 그 소스, 아, 그 소스만 좀 크, 크게 해줘. 어, 그, 그거만 좀 크게 해줘. 그러면 내가 좀 먹을게.
그거 멀리피
Wow.
내가 그러면 축의금 한 이만 원만 내도 되나?
So rich.
<laughs> 맞춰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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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단에
야, 여기 필리핀 이만 원 내면 많이 내는 거야? 어.
진짜?
맞춰서. 거기 방송이 진짜 위험하지.
아니요?
오늘 딱 그렇게 많이 안 위험해 보이던데?
여기가 더 위험해요.
그러니까.
거기가 더 안전하고.
여기가 더 위험하다고?
어.
근데 거기 근데 우리가 근데 우리가 맘대로 못 들어다니잖아.
<laughs> 뭐야 이게?
근데 이제 거기는 그게 위험한 거지. 벗어날 곳이 없으니까 위험한 거야. 집으로 들어오면은 찾아올 수가 있으니까. 거기는 뭐 가드가 있거나 막 그런 게 아니잖아.
아, 여기는 막 가더라도 다 어디든지 지키고 있고 건물 안에 있, 있는데
어, 어, 어.
뭐 거기 센터에 가드 없어?
없어요.
거기 약간 시골인가?
그냥 외곽?
근데 그- 근데 그 뭐 쳐들어온 사람도 있어?
없죠.
마음 먹으면 근데 누구든지 할 수 있지.
없는데 마음 먹으면 근데 누구든지 할 수 있죠.
어, 총 있고 이런데.
그 내가 가드 사야겠. 우리 붙이면 쓰자. 들어가보자.
저는 안 서봐서 못해요.
아니 그냥 서 있으면 돼.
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
너희 그냥 형상만 있으면 돼.
저 <laughs> 그럼 제가 인형 만들어서 세워놓을게요.
상황으로서 형상만 있으면 돼. 아 그래 그거 만들던가.
네.
우리 불침을 서야겠다. 안 되겠다. 위험하니까.
우산 하나 세워놔야겠다.
그래서 이 층에는 거의 현지인들 자고 삼 층은 저희가 자고.
현지인 지켜주는 거야?
근데 사실 들어와도 몰라요. 현지인들.
현지인들 왜, 왜 거기 사는 거야?
그냥 다 거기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.
현지인들은 어떤 애들이야?
교회 임원들이라고 하면 될까요?
아 이건
그 밥 해주시는 분, 이런 분들.
봉사하시는.
어.
방 일 인 일 방 없으네?
일 인 일 방이요? 일 인 일 방? 방 두 개밖에 없는데.
여자 방, 남자 방이에요.
그게 여자가 그렇게 나눠있어?
근데 상관이 없는 게 저희밖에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
그럼 오빠 방 혼자 자요. 저희 둘이 잘게요.
그래?
네.
아, 배려심 넘친다. 나, 나,
아, 그럼 빨리 벗고 못 나와.
나와.
난
나와도 돼.
나와요.
수진이가 참 좋은 것 같아. 미모에 있어서.
어, 나, 오빠 나와도 되잖아.
사랑해.
안 보고 있을게.
너 눈 감고 있어 그럼.
알았어.
근데 어차피 너네 어디서 다 보호, 보호자랑 사이 아니야?
어. 어, 안 보, 눈 감으면 돼.
개빡치네.
고마워, 수진아. 야, 우리
오빠 맛있는 거 사준다고 했잖아, 내일.
<laughs> 이백오십 페소짜리.
어.
아니, 바다 생물 사준다고 했잖아요.
이백오십 원짜리.
너 어차피 어차피 계산 얘가 먼저 해.
랍스타. 랍스타 해준다고 했잖아요, 오빠.
그러니까 계산해도 먼저 얘가 해야 한다고. <laughs>
뭔 소리야, 오빠 돈 갖고 나와요.
아니 현금 나 그 에나 줘 에나 줘도 돼 에나? 너 에나는 나한테 나 나 나 에나 줘도 되냐 너한테?
어, 에나, 에나를 줘요. 어, 에나를 줘요.
혹시?
예?
에나 에나에서 좀 나 너한테 돈 줄 때 에나 줘도 되냐고.
에나요?
오만 오만 에나 있어.
그 대신 에나는 좀 많이 챙겨 먹을게요.
아, 너 어차피 일본 가잖아. 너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그 에나 그러면 오빠 얼마 있다 했죠? 오만 원 정도 있다 했죠?
어, 그러니까 오천 원.
그래서 삼만 원치만 깎아줄게요.
사만 원씩 깎아줘야지.
아이.
야, 잠깐만.
오천 원 있다고요?
오천 원.
오천 원에 그럼 삼만, 사만 오천 원까지만 해줄게.
기다려봐 좀.
하, 더 이상 안 돼.
음.
얼마인지 좀 보고.
아니 요즘 팔백육십 원인가 그럴 거야.
그래, 좀.
그거 엄청 깎였거든요?
아, 그래서 내가 그 감안해서 줄게.
감안해서 저희가 삼만 원에 쳐드릴게요.
또 오른 거 아니냐 근데?
아, 조용히 해봐 좀. 오천 엔 얼마인지 볼게. 야, 사만 삼천 원이야.
하, 이건 뭐, 이거 삼만 원?
사만 삼천 원이라고.
삼만 원.
야,
그 오빠 그냥 은행, 은행에 팔아.
네가 불쌍하냐고.
<laughs> 뭐 은행에 팔아, 그럼.
야, 됐다.
파는 게 나아? 아니면 우리한테 삼만 원에 주는 게 나아?
야, 잠깐, 오, 야, 야, 줄게.
파는 게 나아.
팔아요, 팔아. 아니, 이거 뭐 싸게 줘야 받지. 이거를 그냥 주면 안 받지.
아, 오늘 마사지 받고 퉁치자.
에?
내가 혹시 몰라서 외국 돈을 갖고 왔거든.
에?
달러는 없어요, 오빠? 이거 오늘 오빠 마사지 받은 거 이거 주는 거예요? 마사지 받은 거 가져간 거.
이게 뭔데?
가져간 거 이거 준대. 오, 오천. 뭐야 이게?
오천 원.
오천 원? 마사지 받은 거 이거 준대. 마사지 받는 게 얼마였지?
삼만 원, 삼만 원.
삼만 오천 원이잖아.
삼만 원이야.
삼만 오천 원에 거의 사만 원 아니야?
아, 보자. 내가 정확히 계산해볼게. 천오, 만, 만 오천 페소.
네. 해보세요.
만 오천 페소였나? 아, 천오백, 천오백 페소. 봐봐.
네, 일어날 수 있겠네.
빨리 오빠 씻고 와.
삼만 오천 원.
맞잖아, 삼만 오천 원.
오케이. 삼만 오천 원.
<laughs> 왜 이렇게 웃기냐?
이 오빠 진짜 어이없네.
아, 그, 그, 괜찮잖아. 너 입장에서 괜찮지 않아?
네. 여기 넣으면 되니까.
어차피 환, 어차피 환전해야 되니까. 좀 부탁할게. 여기도 가질래? 태국도?
이게 얼, 얼마예요, 이거?
아니요.
이십.
주세요.
너 이거 줘. <laughs>
태국 갈 일이 없어 진짜로.
아, 태국 돈이야?
태국 가면 줄게.
아, 나도 여기 돈인 줄 알았어.
어, 태국 가면 줄게. 오케이, 오, 그러면 오늘 마사지. 오, 오천 원 끝.